안녕하세요, 초보깡입니다. 애플워치 세븐을 구매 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느낌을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 애플워치가 참 쓸모없는 것 같기도 한데 없으면 허전하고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 아주 묘한 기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시계 기능을 위한 Clockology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Clockology는 워치 페이스를 변경해 주는 겁니다. 워치 페이스가 뭐지? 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 우리가 시계를 사용할 때 보이는 시계의 모습을 변경해 주는 것입니다. 한데 애플워치는 기본적으로 워치 페이스를 정해준 것 이외에는 따로 개인이 추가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기본 워치 페이스도 상당히 많은 양을 가지고 있으며 색과 function의 추가로 다르게 만든다면 엄청나게 많은 숫자의 워치 페이스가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사람 마음이 좀 다르게 사용하고 싶게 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애플은 저작권 문제에 자유로울 수 없으니 쉽게 풀어주긴 어려울 거라 생각되네요. 그래서 나온 게 Clockology입니다. 생각해보면 시계 페이스라는 게 아주 단순하죠. 페이스 백그라운드에 시침, 분침, 초침 또는 디지털 패널 정도를 층층이 쌓아 만드는 것이라 크게 어려운 점이 없습니다. Clockology는 이렇게 만들어진 페이스를 앱을 통해 애플워치로 보내 페이스가 변경된 것처럼 보이게 하는 겁니다. 여기서 두 가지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애플워치는 아이폰과 아이패드처럼 넓은 화면을 가지는 것이 근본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앱이 실행되면 앱의 전체 화면을 사용할 권한을 넘기게 됩니다. 여기엔 페이스 외부에서 쓸어 올리거나 내리는 것도 포함이 되기에 앱 상태에선 알림이나 제어센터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여기서 첫 번째 문제인 Clockology가 실행된 상태에서 알림과 제어센터 사용이 안 된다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Clockology가 앱이라고 생각한다면 당연한 부분인데 워치 페이스라고 생각하기엔 이질감을 느끼게 되죠. 하지만 시계로만 생각한다면 큰 문제를 못 느끼게 됩니다. 필요시엔 용도를 눌러 기본 워치 페이스로 나간 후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애플워치는 말 그대로 워치가 기본 기능입니다. 그래서 애플워치에서 실행되는 어떠한 앱이라도 실행 후 특별한 동작이 없다면 설정한 시계 모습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애플워치에서는 이 시간을 설정할 수 있지만 최대 한 시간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 얘긴 Clockology를 실행한 후 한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설정된 기본 워치 페이스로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시계를 차고 있다면 가끔이라도 시계를 보거나 알림이 오기에 큰 불편 없이 사용이 가능하더군요.
말씀드린 이 두 가지의 단점은 앱으로 동작하는 Clockology는 벗어날 수 없는 한계입니다. 이 두 가지의 한계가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이 영상을 더 보실 필요는 없으십니다. 뒤로 가기로 하시면 되죠. 자, 이제 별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하신 분만 남으신 건가요? 그럼 설치를 해봐야 되겠죠? Clockology는 다른 앱처럼 앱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전 이미 다운을 받은 상태라 열기가 나오죠. 이 Clockology는 기본 기능 외에 추가 기능, 날씨 외에 제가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기능을 사용하려면 구독의 형태로 요금을 받는데 워치 페이스만 사용하는데 굳이 구독할 필요가 없습니다. 설치를 누르시면 아이폰에 앱이 설치가 되며 애플워치 앱에 자동으로 앱 설치가 되어 있으면 애플워치에도 Clockology 앱이 자동으로 설치가 됩니다. 자동 설치가 안 된다면 애플워치 앱에서 아래로 내리면 사용 가능한 앱이 나오며 이 중에 Clockology 옆에 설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혹시 Clockology 페이스 제작을 하고 싶으시면 맥오에스용 Clockology가 있으니 이 앱으로 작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제 다음으로 Enable Beta Clock 파일을 설치해야 합니다. 이 파일은 아이폰과 애플워치 Clockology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의 설치는 매우 중요합니다. 저도 이 파일 설치가 안 되어 Clockology 사용을 포기할 뻔했네요. 일단 이 파일은 웹 검색을 하면 바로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최근 포스팅된 파일을 다운받으시기 바랍니다. 맥 피씨로 진행하시면 다운을 받아 아이클라우드에 폴더를 만들어 두시면 되고, 아이폰으로 하시는 분은 반드시 사파리로 다운을 받아 아이클라우드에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애플워치에서 Clockology를 실행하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이때 Enable Beta Clock 파일을 아이폰 파일 앱으로 클릭하시면 Clockology가 실행된 후 자동으로 로딩이 되면서 동기가 됩니다. 아이폰에서 정상적으로 실행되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오며 동시에 애플워치는 이와 같은 시계 화면이 나옵니다. 만약 이 시계 화면이 안 나온다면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지 않은 것입니다. 이 경우 애플워치와 아이폰을 재부팅한 후 다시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Enable Beta Clock 파일도 바꾸어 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스텝은 반드시 진행되어야 하므로 될 때까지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여기서 정말 고생을 했지만 여러분들은 한 방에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워치 페이스를 구해야 합니다. 정말 많은 워치 페이스가 있는데 제가 가진 것을 공유해드리고 싶으나 이것은 문제가 될 수 있으므로 개인이 알아서 구하셔야 합니다. 현재 이 파일이 가장 활발하게 공유되는 곳은 페이스북의 Clockology Fans 페이지입니다. 가입은 간단하니 가입하셔서 찾아보시면 원하는 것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정말 꾸준히 워치 페이스가 제작되어 올라오니 가끔 확인해보면 정말 좋은 것들이 많더군요.
파일을 아이클라우드 폴더에 다운받아 두시고 클릭을 하시면 아이폰 Clockology 앱에 로딩이 됩니다. 자, 이제 설치를 해야죠. 설치는 정말 간단합니다. 애플워치에 Clockology를 실행한 후 로딩된 파일을 꼭 누르고 있으면 메뉴가 뜨는데 여기서 Watch Sync를 눌러주시면 정상적이라면 십 초 이내에 파일이 애플워치로 전송되며 바로 clock face가 바뀌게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Replace Clocks는 해제하셔야 합니다. 기존 clock face를 바꾸게 되는 거라 여러 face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하나의 face만 사용하기 위한 게 아니니 반드시 해제하시고 진행하세요. 초기 베타 파일을 설치하시면 이와 같이 여러가지 디폴트 시계가 있는데 이것을 한 번에 없애려면은 Replace Clock을 한번 설정해 주시고 동기화를 하시면은 다른 건 다 없어지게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정상적으로 설치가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Face는 마음만 먹으면 수십, 수백 개가 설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너무 많으면 관리도 힘들겠죠? 그러니 face를 잘 골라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경험으로 보면 워치 페이스 설치 전엔 다 예뻐 보이더군요. 하지만 막상 설치하면 지저분해 보이고 정신없는 것도 많습니다. 사진으로 봤을 때와 차이가 나는 것도 많더군요. 그러니 꼭 설치하시고 화면을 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바로 지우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Clockology 앱에서도 삭제하셔야 관리가 쉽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카르티에 탱크가 가장 예쁜 것 같습니다. 큼직큼직한 face들이 잘 어울리더군요. 또한 아직 Clockology는 애플워치 칠 크기에 맞춰진 것이 아니라 엘시디를 full로 사용하지 않고 있는 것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현재 베타 버전 테스트 중으로 나오는데 조만간 업데이트되면 애플워치 세븐에 더 알맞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기가 마무리되어 가는데 Clockology에서 꼭 필요한 설정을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먼저 아이폰 워치 앱 설정에서 시계로 돌아가기에 들어가셔서 Clockology를 선택하시고 사용자화를 눌러 한 시간으로 설정합니다. 이건 말씀드린 대로 기본 시계로 돌아가는 시간을 설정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애플워치에서 Clockology가 실행된 상태로 꾹 누르시면 Start Stay Alive 항목이 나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기본 워치 페이스 윗단에 하얀색 아이콘이 뜨는데 이걸 누르면 바로 Clockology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혹시나 건강정보가 Clockology watch face에서 정상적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아이폰에서 설정, 건강, 데이터 접근 및 기기, Clockology를 눌러 필요한 사항을 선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Clockology는 앱으로 실행이 되기에 기본 워치 페이스보다 배터리가 빨리 닳는다는 얘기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사용해보면 그런 느낌이 아, 드는 것 같지만 크게 차이를 못 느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신 Clockology로 얻을 수 있는 만족감은 참 크더군요. 명품 워치 페이스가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Clockology를 사용하면서 왜 그런 워치 페이스가 예쁜지도 알 것 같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카르티에 탱크 시리즈가 제일 예뻤고 에르메스는 별로라고 느꼈습니다. 앱 하나로 애플워치에 대한 만족감이 배로 뛴다는 게 참 대단하다고 생각하면서 애플이 customize watch face를 빨리 지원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부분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얘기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